혼잡한 세계에서 관리 안 되는 공동 자원은 뭐 할 수 없죠? work할 수 없죠. work할 수 없단 말은 기능할 수 없죠. 아, 그것은 중요한 자본 조건인 거죠. 만약 세상이 붐비지 않으면 공동 자원은 실제로 최고의 방법이겠죠. 근데 뭐의 최고 방법이야? Distribution? 분배의 최고의 방법이겠죠. 예를 들면 어떤 개척자가 퍼져나갔을 때, 미국 역사 퍼져나갔을 때 가장 효율적인 방식은 모든 게임도 해놨어야 되는데 게임이 뭐죠? 야생에 있는 사냥감들이죠. 사냥감들은 네, 다루어졌어야만 했죠. 뭐로서? 관리 안 되는 공동 자원으로서 다루어졌어야만 하는 거죠. 왜냐하면 오랫동안 인간들이 뭐 할 수 없기 때문이야. 어떤 진정한 손상을 줄 수 없었기 때문이죠. 같이 그냥 쓰면 되는 거죠. 평화에 사는 사람들은 죽일 수 있었는데, 네, American bison, 들소들 죽일 수 있었고, 단지 그들의 정욕을 위해서 혀만을 잘라낼 수 있었고, 나무 동물 나중에 버릴 수 있었죠. 그리고 그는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니었죠. 중요한 의미에서는. 노 다음에 도치된 거 보이지? 그것은 이 가주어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은 많이 중요하지 않죠. 어떻게 이 외로운 미국의 개척자가 그의 나머지 것들을 쓰레기, 그 폐기물들을 버렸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 근데 오늘날은 단지 몇천 명의 비손 삽입 모아면서 단지 수천 마리의 들소만이 남겨진 오늘날에는, 그런 때는 우리는 분노하겠죠. 뭐에? 그런 부지한 행동에 분노하겠죠. 미국의 인구가 네, 더 밀집되고 빽빽해지면서 그 땅의 천연적인 손실과 생물학적인 재활용 과정이 네, 과부하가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원에 대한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하게 된 거야. 뭐로부터? 들소로부터 오일과 물까지 네, 이런 관리가 필요하게 된 거지. 네.